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시간은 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 와, 정말 어, 오늘도 야근을 하고 음, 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그 비데를 새롭게 설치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뭐 집에 와서 <clears throat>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비데 하나 설치하고 나니까 열두 시가 넘어가더군요. 음, 어찌됐건 잘 설치를 했고, 오늘은 금요일, 어, 내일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내일은 일정이 있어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밀린 일을 해봤습니다. 음, 오늘은 주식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예, 어제부터 저는 이제 주식의 매입에 좀 돌입을 했습니다. 음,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티큐큐큐라는 세 배, 나스닥 백을 세 배로 움직여주는, 어, 이티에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어, 트럼프의 어떤 발언으로 인해서, 음, 기술주들의 급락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특히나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가 많이 하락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에스엠엘 홀딩스라고 해서 이제 반도체 관련된 회사, 두 회사가 아주 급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그 두 회사가 문제가 있냐? 문제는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어, 그렇다고 이제 이 회사들을 매입할 거냐? 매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회사들의 펀더멘탈, 즉, 어, 회사가 문제가 생겨서 어떤 실적상의 문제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 회사를 살 텐데, 지금 현재는 말 그대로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어, 트럼프 대통령 후보자의 암살 시도에 이은, 음, 트럼프 후보자의 발언 때문에 급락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세 배로 움직이는, 어, 물론 뭐 네 배, 다섯 배로 움직이는 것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 세 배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어제부터 이 티큐큐큐라는 나스닥 백 세 배 움직임을 보여주는 이티에프와 그 다음에 SOXL이라고 하는, 어, 반도체 관련된 이티에프, 세 배로 움직이는 이티에프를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요 정도의 급락세는 팔십오에서 칠십까지 내려갔잖아요. 이 정도 급락세는 사실 요 급락세보다 더 큽니다. 주봉으로 보게 되면 요 정도 사이즈의 급락인데, 이 정도 사이즈의 급락은 요런 때 한번 나왔고, 어, 어, 그렇죠. 이거는 이제 길게 급락이 나왔었을 때이기 때문에 어, 뭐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이 정도까지 내려온다라는 거는 사실상은 저는 기회라고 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티큐큐큐의 가장 중요한 선은 이 주봉에서의 오십일선, 형광선으로 보이는 이 오십일선입니다. 만약에 오십오 불까지 뭐 한 요 정도 선이겠죠. 음, 요 정도 선으로 해서 오십, 육십 불과 오십 불의 사이까지만 내려온다면 강력하게 매수할 생각이고요. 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갑자기 이렇게 급락하는 걸 살려고 하느냐? 음, 지금 기술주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 즉 에이아이에 동반된 영향력은 상당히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금리를 내리고자 하는 사이클 안에 있는 거죠. 어, 금리를 뭐 내린다, 뭐 오른다, 이거는 제가 예측할 부분은 아닌 거고, 금리가 만약에 내린다라는 사이클에 진입을 하게 되면 이런 기술주들, 미래를 먹고 사는 기술주들은 지금 현재 금리 베이스에 있는 상품 또는 엠투 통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말 그대로 현금성 대기자산에 있는 돈들은 다 이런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기대 수익률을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음, 그래서 TQQQ, 어, 상당히 일단 기본적으로 허들이, 기본 허들은 육십오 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지만 사실상 뭐 쉽지 않은 영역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어, 오십 불, 오십 불까지만 와줘도 너무 고맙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미국 주식은 이백일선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백일선 위에서 주식이 움직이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상당히 논란의 여지가 많은데, 이것만 봐도 이건 사실상 세 배를 움직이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파생 상품처럼 어떤 배수가 들어갔잖아요. 의미가 없다. 하지만 이 백이십 일, 아, 이백일선을 지지할 때 제가 봤을 땐 이 알에스아이라는 부분이 삼십에 거의 들어오죠. 이런 삼십에 들어올 때, 저는 요런 삼십에 들어올 때가 상당히 중요한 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갑자기 급락을 하는 바람에 삼십에 임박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매우 좋아하는 자리라고 보고요. 얘가 조금만 더 내려와줘서 여기까지 내려올 일이 있을까 싶지, 싶다마는 트럼프의 힘입니다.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 후보자의 힘. 만약에 이게 급락으로 여기까지 치달아서 내려온다 그러면 정말, 음, 강력하게 매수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SOXL, 음, 반도체 주들, 이게 지금 낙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보면 좀 잘 안 보이고 주, 주봉 낙폭으로 보면 어마어마하게 큰 음봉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봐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야 됩니다. 이 정도 길이는 여기도 없었고요. 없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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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고. 아, 여기 있었네. 여기 여기. 와, 어마어마한 급락을 이뤄낼 때 딱 요, 요 선이 비슷한 선이네요. 요 선이 좀 비슷한 선이고 내려오는 걸 보아하니 와, 엊그저께도 십몇 프로 빠지더니 오늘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얘 또한 이렇게 급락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삼십오 불 선, 아, 쉽지 않다. 여기까지만 내려와 준다면 이 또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뭐 지수기 때문에 어떤 분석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고점이나 이런 부분에 뭐 분석이 필요 없지만 사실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부분이 있습니다. 요만큼 급등에 요만큼 급등, 이 정도의 기울기 사실 상당히 좀 무리가 있는 기울기긴 한데 이런 커브로 가는 게인데 이게 지금 이렇게 커브를 틀어버렸죠. 내려오는 거에 대해서 뭐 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걸 촉발시킨 거는 외부적인 요인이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음, 감사하게도, 정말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급락을 어, 이루어주고 있다. 음. 어, 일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뭐 선 다 깨져가지고 내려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씩 조금씩 매수할 거예요. 이렇게 내려올 때 조금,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 여기, 와, 여기까지 올려놔. 삼십오 불이요. 와, 삼십오 불까지 와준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도 와, 이 정도의 변동성 어마어마하죠. 이, 여기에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내려온 이 부분은 사실상은 어, 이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나 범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촉발됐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랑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명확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두 개를 집중적으로 향후 한두 달, 두세 달 정도는 매수를 할 예정이고요. 어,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조금 조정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데 걱정하지 않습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대항력을 갖출 수 있는 어, 세력은 없습니다. 어, 이 회사만큼 에이아이에 관련된 칩을 잘 만드는 회사도 없고 시장에서 가격을 올리더라도 이 회사의 제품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은 앞으로도 최소 이, 삼 년 이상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이, 삼 년이 아니라 몇 년이 지속될 수도 있죠. 음, 그래서 엔비디아는 지속 보유를 할 거고요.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제가 매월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는데 어우 thank you죠. 음. 내려오면 더 살 겁니다. 한, 하지만 이거는 아까 말했던 티큐큐큐나 SOXL 같이 지금 단기간에 세 배의 방향성으로 떨어지는 힘과는 좀 달라요. 원래 티에스엠씨는 변동성이 큰 회사입니다. 일단 대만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어, 대만은 중국과 또 트러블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조정이 되는 부분, 음, 한 주봉이나 월봉, 어, 주봉으로 보면 충분히 보이네요. 한 요 정도. 와, 최근 들어서 이 정도의 조정이 있었을까요? 음, 안 보이네요. 음, 월봉으로 봐도 와, 요 정도. 와, 이거 거의 코로나 때나 있었던 정도의 조정이라고 보이네요. 근데 최근에 너무 가파르게 올린 건 사실이에요. 사실상은 어, 티에스엠씨를 얼마에 갖고 있으면 가장 좋냐라고 하면 저는 딱 백 불 언저리에서 갖고 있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원래 평단이 뭐 이 밑에였긴 했지만 어찌됐건 지금은 계속 사면서 조금씩 조금 올라가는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평단이. 근데 요 정도 선, 어, 요 정도 선이 이 회사의, 어, 보유, 이 회사를 장기 보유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어떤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많은 테스트를 거쳤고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은 매물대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음, 그렇고요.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애플이라든가 이쪽 부분은 지금 에이아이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넘어오면서, 어, 각광을 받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 두 회사도 매월 사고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살 겁니다. 별로 관심 없어요. 음. 아마존 같은 경우도 아마존은 한 방에 있는 기업이죠. 솔직히 아마존이 엄청난 회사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비중을 되게 많이 크게 갖고 있습니다. 음. 상당히 알앤디에 돈을 쏟아붓는 회사, 음, 정말 오래 갈 수 있는 회사라고 물어본다면 아마존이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아마존 또한 변동성이 되게 크고 이런 에이아이에 관련돼서 한 요쯤 되게 늦게 시작한 회사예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고점을, 고점을 겨우 뚫은 상태고, 애플 같은 경우도 이 고점을 겨우 뚫고 올라간, 요 고점을 겨우 뚫고 올라간 상태. 아, 마이크로소프트만 고점을 뚫고 올라간 지가 꽤 됐죠. 요 정도. 뭐 엔비디아는 아까 보셨다시피 뭐, 아, 요거 아니야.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고점이라는 거 없이 상승을 했고요.
구글 같은 경우도 이제 겨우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은 소프트웨어 회사인 애플, 아마존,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음, 최근 핫한 플라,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음, 움직임 좋아요. 움직임 좋은데 이렇게 올라갈 만한 건가? 어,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도 어, 이런 소프트웨어에 관련돼서 이 회사의 힘이 셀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좀 해놨는데 모르겠습니다. 제발 좀 떨어져서 더 살 수 있는 기회를 줬으면 좋겠는데 사실 상당히 고평가돼 있긴 해요. 왜냐면 이 회사가 아직 발생하는 매출이 이 주가 수준을 갖고 가기에는 상당히 좀 비싸다라는 가격이거든요. 음, 비싸면 결국 팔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에서 어, 올 거냐. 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지금 주봉에서 이 오십일 선이 아니라 주봉에서 이십일 선인가 보네요. 음, 이 이십일 선. 이십일 선이 상당히 중요한 선으로 보입니다. 음, 많이 떠 있죠. 음, 그리고 대망의 테슬라. 야, 진짜 테슬라 대단합니다. 테슬라. 테슬라 저는 음, 정말 운이 좋게 요때, 요때 일부를 팔았고요. 일부를 팔았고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테슬라를 언제 살 거냐 라고 물어보면 사실상 테슬라는 이때 기회를 한번 줬어요. 백 불 때는 이거는 기회라고 볼 수는 없는 게 이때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었을까 싶은데 이때 사실 기회를 줬습니다. 상당히 내려가면서 뭐 테슬라가 망하네 마네 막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때 한번 기회를 줬었는데 어, 이때 조금 조금 샀는데 사실 많이 사지 못했다. 근데 테슬라가 이렇게 올라가는 여러 가지 이유가 뭐 로보택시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찌됐건 테슬라는 상당히 시장에 민감한 회사입니다. 일론 머스크라는 어, 그런 대표의 어, 말에 또 움직이기도 하고요. 일봉에서 본다면 뭐 변동성 상당히 큽니다. 아, 상당히 크고요. 사실상 요 부분, 요, 요 오래된 요 부분, 거의 뭐 육 개월 이상이죠. 이 육 개월 이상에서 기회를 줬어요. 언제든지 사라. 어, 여기가 평단가니까 언제든지 사라였죠. 음. 근데 지금 테슬라 또한 어, 트럼프 지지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조정받는 걸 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금리 하락을 대비해서 이제 티엘티라고 해서 이제 미국 국채 장기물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가 지금 뭐 거의 뭐 이, 이, 이 주봉에서 이 오십일 선인데 이 오십일 선을 뚫지 못하고 있는 걸 보이죠. 이 오십일 선을 뚫는다라는 부분은 모르겠어요. 이거는 사실 이 차티스트들의 그냥 말 그대로 그림 그리기 장난인데 언젠간 뚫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서 이 시점을 저는 금리를 내리는 시점부터 이 오십일선 위에서 주가가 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를 보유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뭐 이게 확 올라와가지고 돈을 많이 벌겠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얘는 배당을 줍니다. 음, 배당을 주면서 상당히 지금 싼 가격이에요. 막 이렇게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싼 가격 아래에서 계속해서 지금 현재 어, 은행 이자율 정도의 배당을 준다. 너무 괜찮죠. 너무 괜찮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있고, 어, 웨이스트 매니지먼트라고 이제 그 쓰레기 재활용하는 업체인데 이때 기회 줬습니다. 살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어, 와, 이때 샀어야 되는데 이때 못 사서 제가 지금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데, 음, 지금 조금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아직 제가 봤을 땐 시작도 안 한 것 같고요. 하, 그냥 기회를 줬었는데 이 기회를, 이 준 기회를 못 사서 바보같이 요렇게 긴 기간 동안 기회를 줬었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박스, 박스권이죠. 요렇게 못 샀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내려와 주면 요 고점까지만 내려와 줘도 감사하겠다, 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 내려오지 않을 것 같다. 음. 최근에 금융주 강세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저는 뭐 금융주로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벅셔 해서웨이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어, 벅셔 해서웨이는 사실상 뭐 금융주라고 볼 수 있어요. 오, 우리 워렌 버핏 옹께서, 어, 보험회사를 그렇게 좋아하시기 때문에 본인의 그 벅셔 해서웨이의 안에 들어가 있는 회사들 중에 상당수가 보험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주라고 저는 생각하고 사 모으고 있고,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벅셔 해서웨이는 그냥 계속해서 사 모으는 그런 주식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최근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건 라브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그 미국의 바이오테크놀로지의 주식들을 모아놓은 세 배짜리 이티에프입니다. 어, 사실 일봉으로 봤을 때는 뭐 여기에서 기회를 준 것 같지만 사실 이게 기회라고 볼 수는 없고, 어, 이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어, 금리의 영향이 상당히 커요. 사실 지금 뭐 이티에프, 이, 이 바이오 회사들이 뭐 엄청나게 실적을 내고 뭐 대단하냐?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그냥 금리가 내려갈 것 같으면, 이건 완전 꿈을 먹고 사는 회사들이잖아요, 바이오는. 그래서 금리가 내려갈 것 같으면 튀어 올라가고 금리가 오를 것 같으면 튀어 내려옵니다. 금리의 방향성이랑 완전 반대로 거의 똑같다. 음. 이렇게 올라가면 금리가 내려갈 것 같고, 이렇게 내려가는 건 금리가 엄청 올라갔을 때예요. 미국 장기 금리가 엄청 올라갔을 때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도 사실상은 단타까지는 아니겠지만 뭐 요 정도 선, 그러니까 요 정도 선이면 한 백십 불이겠네요. 평균을 잡아서 한 백십 불 정도 선이나 아니면 지금 이 이백일 선 있잖아요. 이 이백일 선이 상당히 플랫합니다. 이 플랫한 이백일 선까지만 내려와 준다면 좀 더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상관없이 그냥 매수를 해서 어느 정도의 그런 차익 실현을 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큐큐큐를 투자하시는 분들도 요 정도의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요 정도의 변동성, 요 정도의 변동성. 또 어디 있었을까요? 뭐 요 정도의 변동성. 음, 여기는 뭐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변동성이 그냥 일 배 주식인 그냥 큐큐큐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티큐큐큐는 훨씬 더 센 변동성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쏙슬처럼 아 진짜 반도체가 지금 완전 타격을 받고 있다 보니까 많이 오른 주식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타격이 클 겁니다. 이런 걸 트리거로 해서 이제 차익 매매, 차익 실현을 하는 뭐 펀드 매니저들도 있을 거고요. 음. 어찌됐건 저찌됐건 지금 현재는 세 배짜리로 움직이는 이티에프를 투자할 시기다. 음. 그리고 다른 부분에 대한 어떤 그런 하락과 상승에 대해서는 굳이 음, 제가 봤을 때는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 늦은 시간에 음, 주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 다음 주도 다다음 주도 그리고 팔월 한 중순에서 팔월 말까지는 어, 상당히 어떤 그 세 배짜리 주식들, 이 티큐큐큐라든가 쏙슬이라든가 이 지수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야 하는데 자기가 아쉽네요. 음, 아름다운 밤입니다. 고맙습니다.